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삼월 십구일까지 벌써 삼백구십삼만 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웰바이오텍 영상입니다. 사월 일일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다시 삼 일 연속해서 하락하면서 상한가 이전 주가까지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감사 보고서가 아직 안 나왔다는 거죠. 주주총회는 지난 삼월 이십구일에 개최는 되었는데 감사 보고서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총을 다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다음 주 월요일 사월 팔일이에요. 아침 아홉 시고요. 이제 감사 보고서가 사월 팔일 전까지는 나와야 돼요. 사월 팔일 아침 아홉 시에 주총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못해도 내일 오후까지는 감사 보고서가 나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사월 사일이죠. 그리고 내일 사월 오일 이렇게 이틀 남았는데 과연 이 감사 보고서가 나올 수 있을까? 이 부분부터 우리가 의문이고요. 두 번째, 감사 보고서가 나온다고 한들 감사 보고서도 잘 나와야지 이상하게 나오면 안 나오느니 못합니다. 감사 결과는 네 가지가 있죠. 적정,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적정이 나와야지 적정이 안 나오면 주가는 더 급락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상장 폐지까지도 될 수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그런데 문제는 웰바이오텍은 이미 작년 상반기 반기 보고서에서 이미 감사 보고서에서 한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한정. 사십구 기가 작년인데요. 작년 상반기에 이미 감사 범위 제한으로 한정 판결을 받았어요. 그 이유는 재고자산의 차이 때문인데요. 문제는 이미 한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정이나 부적정 같은 비적정 의견이 나오면, 그러니까 적정이 아니면 이번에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거예요. 이미 작년에 한 차례 한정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도 잘 나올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이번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최소 한정이에요. 최소 한정. 그러면 한정 두 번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니까요. 지금부터 이 영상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앞으로 웰바이오텍에서 여러분들 큰 손실 없이 잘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웰바이오텍 영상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웰바이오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사월 팔일에 주총이 있어요. 이때까지 감사 보고서가 나와야 합니다. 사월 팔일 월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주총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현재 예상대로라면 바로 사월 오일 내일 금요일 아니면 사월 사일 목요일 오늘 이 양 이틀간에 걸쳐서 둘 중에 하나에는 감사 보고서가 무조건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감사 보고서가 나와도 적정으로 나와야 됩니다. 적정. 그 외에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이런 것들이 나오면 웰바이오텍은 이미 작년 반기에 한번 한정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요. 제가 알기론 두 번 연속해서 비적정 의견을 받으면 상장 폐지까지로 갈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규정이 바뀌어서 제가 다시 찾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간에 작년 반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결산에서도 안 좋게 나오면 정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감사보고서가 잘 나와야 되고요. 기간 내에 오늘 내일 중으로. 그리고 나오긴 나와도 무조건 적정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이미 한번 한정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가 상한가 들어갔다가 벌써 삼 일 연속해서 이렇게 밀리고 있죠. 이것은 어느 누군가가 이미 이 감사 보고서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고 주가를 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굉장히 불안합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은 면해야 될 텐데 하지만 그게 우리 뜻대로 되지가 않죠. 사실 감사 보고서가 최초에 지연될 때부터 어느 정도 우리가 예감할 수는 있었어요. 사실 제대로 된 재무제표라면 지연되지 않습니다. 또는 지연이 돼도요, 회사 측에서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유를 공개를 해요. 얼마 전에 금양 같은 경우에도 감사보고서를 지연했어요. 그때 분명히 사유를 밝혔습니다.
해외에 있는 법인을 인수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회계 처리 과정이 문제가 생겼다. 그렇게 밝혔어요. 그리고 실제로 오래가지 않고 바로 빠른 시일 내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반등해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웰바이오텍은 지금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감사보고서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자칫하다가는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오늘 내일 특히 더 신경 쓰셔서 감사보고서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시고요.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도 어느 정도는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웰바이오텍 정말 어처구니 없는 주식이에요. 오천이백 원에서 지금 오백 원대까지 약 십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주가가 계속 밀리는데 수많은 주식 유튜버들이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걱정하지 마시라 노래를 불렀지만 주가는 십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웰바이오텍 중간에 팔으라고 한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네 달 전에 올렸죠. 아직도 이걸 믿으시냐? 여러분들은 당하신 거다. 앞으로는 여러분들 웰바이오텍에서 이런 실수 다시는 안 하시기 바라고요. 다른 주식 유튜버들 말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셔서 투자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이런 실수 겪으실 거예요. 저는 웰바이오텍 감사 보고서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한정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마음의 준비 미리 하시고요. 아무쪼록 제 예측이 틀려서 부디 여러분들 웰바이오텍에서 큰 피해 없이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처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특히 감사보고서 결과와 관련해서 빨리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